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블루베리,
나는 궁평항에 와 있어.
랄랄리,
공평해. 아, 추워. 안 추워?
궁평항에 와 있어.
어, 너 왜 이렇게 닭살 돋았어.
어, 여기 너무 좋다.
낚시 한번 하러 와야겠다.
우!
지금 바란다.
어? 어, 너무 좋다. 산책로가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아.
엄마, 수영하러 언제 가?
아, right now.
수영은 할 수 있을까?
Right now. 그냥 그렇다고 쳐.
다른 걸로.
수영하러 언제 가지?
아, right now.
어? 뭐라고요?
Right now.
Right now?
Yes.
수영.
Yes.
수영 is right now?
Yes. 어, 얼어 죽는다. 너무 춥다.
근데 우리 시원하지?
아, 시원해. 하진이는 괜찮아?
네.
Yes. Oh, what is this? What is this? What is this?
어, 여긴 안 춘다.
어, 여긴 안 춥다.
근데 나 더워.
너 더워?
이제 시원.
저기 불 들어왔네.
음,
나 바람 나와.
음.
어, 죽겠어.
죽겠, 죽겠어? 왜 죽어?
이제 뭐해?
수영 분리.
야, 우리 호진이.
우리 저기 있어, 할아버지 기다려. 할아버지라고.
응. 음, 좋다.
봐봐, 공육사육 사구삼오일.
Yes. 아, 산책하기 딱 좋네.
블루베리.